이제 많은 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노래도 따라 불러주셔서 진짜 힘이 많이 났었고 어, 사실 이제 무대를 하다 보면 앞에서 이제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더 신나고 더 열정적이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진짜 저희한테 고맙다고 해줬는데 사실 저희가 고맙다고 받을 상황이 아니라 저희가 고마운 거니까 정말 사랑합니다. 맨날 고마워요. 진짜 감자요? 고구마요?
사탕이요!
어, 이번 활동 때 사실 진짜 안타깝게 진이가 같이 활동 못했잖아요. 우선 다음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고 싶고 미안하게 생각해요. <laughs> 뭔가 그냥 근데 진짜 미라클이 있어서 저희가 무대에서 노래할 수 있고 춤출 수 있는 거니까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고 저희 진이도 응원 많이 해줘요. 네. 그러면 다음에 꼭 같이 올게요. 어, 그래서 너무 고맙고 우리 또 만나요. 그러면 인사할까요?
네.
네. 그러면 컬러링북은 활동 끝났지만 다음 활동이 있으니까 다음 활동 때 만나고요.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.
오마이걸이었습니다.